안녕하세요. 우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 다니면 천국에 가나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고민들을 갖다가 학생들이 어, 저에게 질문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잠깐 같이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교회 다니면 천국에 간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예, 구원의 조건은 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출석이나 구원의 확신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는 말을 할 수 없겠죠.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있거나 그 다음에 교회 출석을 열심히 하는 것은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갖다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다. 교회라는 말이 뭐냐 하면요. 예, 그리스어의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입니다. 에클레시아, 이 말은 본래 의회, 회중, 모임, 군중 뭐 이런 뜻이라고 해요. 키리아케, 주께 속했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주께 속해 있는 회중들, 그게 교회예요. 주님께 속해 있는 회중들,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건물들, 뭐 이 모임의 장소, 이것은 예배당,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옳을 것 같습니다. 교회에 출석을 한다는 것은요, 주께 속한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고백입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다니게 되지요. 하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이유를 우리는 뭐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냐? 예, 주께 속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거든요. 예, 저희 아버님이 제가 인지를 할 때부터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교회를 오래 다녔고요. 제 주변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뭐 친구를 따라서 오게 되고요. 어떤 사람들은 얼떨결에 뭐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오게 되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궁금해서 오게도 되고요. 여러 이유로 예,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됩니다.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면 예, 이 사람들이 진짜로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예수를 그 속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이고 그렇지 않으면 아닐 수 있어요. 예, 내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있다. 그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이 맞습니다. 의인은 없어서 하나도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는요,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존재들이 못 되거든요. 하나님의 콜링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 가지의 통로를 통해서 불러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믿음의 씨앗을 갖다가 뿌리십니다. 그러면 전적으로 타락해서 스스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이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교회에 출석하면서 예배를 드린다. 이 사람도 구원받은 백성들인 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왜 젊은이들이 많이 고민하느냐 하면 내 마음이 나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을 나도 잘 몰라요. 내도 나를 모르는데 네가 나를 알겠느냐, 뭐 이런 노래도 있는 것처럼 그와 같은 고민들이 생기는 거예요. 열심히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좋을 때는 내가 예수를 잘 믿는 것 같다가 또 교회 가는 게 좀 어렵고 심심하기도 하고 뭐 재미도 없고 그래서 좀 약간 등한시하는 것 같기도 하면 내가 예수를 믿나? 뭐 이런 고민이 나오는데, 그럴 때마다 신기하게 목회자들은 예, 질문을 하죠. 너 구원의 확신이 있니? 그러면 이게 내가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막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간단하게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주 조그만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B라고 하는 회사에다가 납품을 하기로 했고요. 다음 주에는 A라고 하는 회사에다가 납품을 하기로 했습니다. 두 회사는 모두 예, 구두로 그냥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A라고 하는 회사에서 예, 저에게 와가지고 부탁을 합니다. 이번 주에 땡겨서 좀 납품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예, 아주 기가 막힌 선물을 주고 가요. 공연 티켓 두 장 하고 그 다음에 뭐 호텔에서 식사할 수 있는 것 두 장, 아, 이런 걸 다 주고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이번 주에 B라고 하는 회사에다 제 물건을 다 납품해주지 않으면 B라는 회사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뭐 망하는 거는 아니에요. A라고 하는 회사는 나에게 이렇게 또 좋은 선물도 줬고 고민이 되는데, 아, 잠깐 정신을 차리고 나서 보니까 오늘이 결혼기념일인 거예요. 예, 저녁에 아내를 위해서 내가 준비해 놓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것을 받을 수 있으면 예, 공연 티켓 두 장, 호텔 식사권 두 장이면 기가 막힌 이벤트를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자, 여러분, 이것을 놓고 고민을 하는 거예요. 제가 고민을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이래도 되나? 예, 아, 내가 진짜 이래도 되는 건가? 이런 고민이 들지 않겠어요? 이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양심의 씨앗이 우리를 고민하게 하는 거예요. 예, 끊임없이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옳은 길을 가라. 그럼 그냥 일반적으로 이런 질문을 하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느냐 하면, 아, 그냥 착한 사람들은 이런 고민하지 않나요? 뭐 이런 말도 할 수 있겠죠. 조금 더 조잡한 것 같지만 뭐 이런 거예요. 예배 시간과 한일전 축구가 겹쳤다. 어떻게 할 것이냐? 고민을 하게 되겠죠. 예, 많이 고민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축구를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예배에 참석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축구 본 사람은 천국에 가지 못하고 예배 드린 사람은 천국에 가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차이는 뭐냐면요, 믿음이 연약하냐, 믿음이 견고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옳은 선택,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자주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믿음이 좋다, 믿음이 견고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자주 실족하고 자주 넘어집니다. 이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았기 때문이 아니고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결정을 자주 할 수 있으면 좋아요. 하지만 이 결정을 갖다가 우리가 놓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에 놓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믿음의 연약함과 믿음의 예, 강함을 갖다가 말할 뿐입니다.
의인은 없어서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마음속에 성령의 씨앗이 뿌려지는 것 역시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려놓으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확실히 유리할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훌륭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올바른 선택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삶을 살게 될 테니까요. 예, 그러나 구원의 확신이 없다고 해서 우리의 구원이 없거나 아니면 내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내 믿음이 연약하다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나는 구원받았나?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나? 이런 것을 고민하기보다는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서 더 좋아하시는 선택을 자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기뻐하실까? 그것을 갖다가 고민하는 것이 더 옳은 것 같아요. 내가 구원받았나? 구원받지 못했나? 이걸 교회 다니면서 자꾸 오랫동안 고민하지 마십시오. 나는 구원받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콜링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옳겠습니다. 그럼 교회에 몇 번 출석하고 뭐 하나님의 뜻을 고민하는 것만으로 구원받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누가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못했는지는 단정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예, 경건하고 뭐 덕망 있는 목사님들도 알 수 없어요. 예, 우리가 구원받았느냐 구원받지 못했느냐, 이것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믿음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 이것은 어떤 것을 얘기하느냐 하면요, 다른 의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것에 있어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에 나가서 아, 뭐 이렇게 안전은 있지만 내가 전혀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고 예수님이 내 삶에 전혀 예, 고려의 대상도 아니고 하나님의 의도 이것도 별로 고려의 대상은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 앞에 나아가니까 오랫동안 다니다 보니까 뭐 사람들이 좋아하고 뭐 좋게 불러주고 아 뭐 여러 가지 또 가끔 큰 교회를 다니면서 뭐 좋은 인맥도 생기고 사업에 도움도 되고 뭐 이래서 다닌다? 그럼 우리가 좀 한번 고민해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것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이런 사람들도 교회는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나오게 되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콜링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인 거예요. 지금 내가 연약하다고 해서 구원받지 못한 백성이라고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다니고 있다고 해서 예, 나도 구원이 이미 확정되었다라고 누구도 얘기할 수 없어요. 조심해서 얘기해야 되지만 이유는 뭐냐? 우리가 구원에 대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아, 넌 구원받았구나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또 누가 누구에게 아, 넌 구원받지 못했어 라고도 얘기할 수 없지요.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열심으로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 그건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을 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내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는 것이 내 삶에서 옳은 것일까 고민하는 것, 그건 역시 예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의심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세요. 그것 때문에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오늘 또, 아, 내가 교회는 다니는데 과연 구원받았을까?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일까? 이 고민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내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더 많이 할까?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께서 나의 삶을 보고 기뻐하실까? 이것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훨씬 더 그리스도인다운 고민이 될 것 같아요.